1번 두 다항식 AB에 대하여 다음을 만족하는 다항식 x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여기 2x-a 플러스 2b가 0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면 2x는 여기 마이너스 a랑 플러스 2b 이항하면 a-2b가 되고, 자, a 다항식 x제곱 2x 마이너스 3 그리고 마이너스 2배 해주면 마이너스 2배 해주면 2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2가 되니까 이 둘을 더해주면 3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 자, 2x가 이와 같이 계산됐으니까 2로 나눠주면은 여기 2분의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분의 1 해서 네, 답은 3번입니다. 2번 다항식의 전개식에서 x제곱의 계수와 x세제곱의 계수가 같을 때 b분의 a를 구하라. X제곱의 계수는 이렇게 해주면 마이너스 1, 이렇게 해주면 마이너스 a, 이렇게 해주면 b가 나오겠네요. X세제곱의 계수는 이렇게 해주면 마이너스 1, 이렇게 해주면 a, 이렇게 생기겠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1 플러스 a랑 같다고 했네요. 그러면 이쪽으로 이항해주면 2a는 b가 나오고 b 나눠주면은 이렇게 나오나요? 그러면 2 곱해주면 2 나눠주면 b분의 a는 2분의 1이 나와서 답은 1번입니다. 3번 다항식을 x제곱 마이너스 1로 나눈 나머지가 x일 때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구하시오. 직접 나눗셈을 해도 되고 뭐 나머지 정리를 써도 되겠죠. 우리 다항식을 px라고 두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이고 그러면은 px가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로 나누면 몫이 있을 거고 나머지가 x라고 했네요. 여기다가 마이너스 1 대입하면 p 마이너스 1은 여기다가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1 나오죠.
여기다 마이너스 1을 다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1 플러스 a 마이너스 b 플러스 1 나오겠습니다. 그러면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1. 이번에는 뭐 1을 대입해보면 p1은 여기 0 나오고 1 나오는데 1 대입해주면 1 플러스 a 플러스 b 플러스 1 나오니까 a 플러스 b는 넘어가면 마이너스 1 나오고 이거 두 개 더해주면 2a가 마이너스 2, a는 마이너스 1, a가 마이너스 1이니까 b는 0 나와서 제곱합은 1, 답은 1번입니다. 4번 다항식 fx를 얘로 나눈 나머지가 2x-1일 때 이 다항식을 x-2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시오. 이거 인수분해가 되죠. 즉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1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Fx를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1로 나누면 몫이 있을 거고요. 나머지가 2x 마이너스 1이라고 했습니다. 뭐 f의 2랑 f의 마이너스 1 여기다 대입해주면 되겠네요. F에 2 대입하면 여기 0 되고 2 대입하면 3 나오네요. F에 마이너스 1 대입해주면 여기 0 나오고 마이너스 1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3 나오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얘를 x-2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라고 했네요. X에 f의 x-3을 x-2로 나누면 몫이 있을 거고요. 1차식이니까 나머지가 상수. 이 r 값을 구하라고 그랬는데 양쪽에 x에 2 대입해주면 2f의 마이너스 1은 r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니까 2f 마이너스 1만 계산해서 2배 해주면 되는데 여기 있습니다. 2배 해주면 답은 3번의 마이너스 6입니다. 5번 다항식의 인수 중에서 ax 플러스 by 꼴의 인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자, 여기 x제곱을 Large x, y제곱을 대문자 y라고 치환하면은 x제곱, 5x제곱, 마이너스 18xy, 마이너스 8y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은 인수분해 되기를 여기 4, 2 이렇게 하면 되나요? 그러면 마이너스 20 플러스 2 해주면 마이너스 18 나오네요. 그러면 5x 플러스 2y x 빼기 4y 다시 치환한 거 대입해보면 5x제곱 더하기 2y제곱 5x제곱 빼기 4y제곱. 자, 그러면 여기 5는 없죠? 5는 없으니까 이 부분은 5x제곱 더하기 2y제곱 나올 거고, 이 부분은 x 플러스 2y x 마이너스 2y인데 ax 더하기 by 꼴이고 a와 b는 자연수라고 그랬으니까 여기 x 더하기 2y밖에 없네요. 인수의 개수는 답은 2번에 1개입니다. 6번 다항식을 인수분해하면 다음과 같다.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를 구하시오 되어 있습니다. 지금 뭐 조립제법을 써서 인수분해하면 되겠죠. 최고차항 계수만, 아니 계수들만 써보면 4, 마이너스 4, 마이너스 9, 1, 2가 이렇게 나오네요. 그러면은 계수합이 0이 아니니까 뭐 1은 해볼 필요 없고 마이너스 1로 해본다면 4, 마이너스 4, 마이너스 8, 8, 마이너스 1, 1, 2, 마이너스 1로 되네요. 계산해보니까 다시. 자, 그러면 x 플러스 1로 인수분해가 되고, 이 부분 지금 문제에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고 한 걸 보니 한 번 더 시도해 보겠습니다. 뭐 2로 해볼까요? 계수합이 0이 아니니까 1은 할 필요 없고 마이너스 1은 방금 했고 뭐 2를 한번 해볼까요? 2, 4, 8, 0, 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아, 되네요. 4, 8, 0, 0, 그러면은 x 플러스 2 그리고 여기 4x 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x 플러스 1, x 플러스 2, 2x 플러스 1, 2x 마이너스 1 이렇게 인수분해하면 되겠죠. A가 1, B가 2, 뭐 C가 1, D가 마이너스 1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다 더해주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여기가 마이너스 2죠. 그러면은 1, 마이너스 2, 플러스 1, 마이너스 1 계산해보면 네, 답은 2번에 마이너스 1입니다. 7번 등식을 만족시키는 K값을 구하시오. 지금 1000을 x라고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10의 세제곱을 x라고 두면 여기 1001은 x 더하기 1이고요. 10의 6제곱은 x제곱 그리고 x 플러스 1. 자, 얘는 공식에 의해서 x세제곱 플러스 1이 되겠죠. X세제곱은 x가 10의 세제곱이니까 10의 9제곱. 따라서 k는 1입니다. 8번 다항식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a, b, c의 값을 구하시오. X제곱 마이너스 4로 나누어 떨어진다 했으니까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2 얘로 나누어 떨어진다는 얘기는 f의 마이너스 2도 f의 2도 0이란 얘기죠. 여기다 2 대입해보면 8, 4a, 2b, c. 자, 이 값이 0이고 그 다음에 2 대입하면 8, 마이너스 2 대입했죠? 마이너스 2 대입하면은 여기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고, 플러스 2 대입하면 8, 4a, 플러스 2b, 플러스 c는 0이 나옵니다. 그래서 변변 더해주면 여기 8a, 2c는 0이 나오겠네요. 나번에서 얘로 나누어 떨어진다고 했는데 이거 x 플러스 2, x 플러스 1로 인수분해가 되죠. F의 마이너스 2 0 여기 사용했고요. F의 마이너스 1도 0이네요. F의 마이너스 1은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1 플러스 a 마이너스 b 플러스 c가 0입니다.
그러면 자, 여기 2 나눠서 C가 마이너스 4a, C가 마이너스 4a면 여기 첫 번째 식에다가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8, 4a, 그 다음에 마이너스 2b, C가 마이너스 4a. 계산해보면 2b 우변으로 이항하고 마이너스 8 나오니까 b가 마이너스 4가 나오네요. B가 마이너스 4면은 이 식에서 마이너스 1 플러스 a 플러스 4 플러스 c는 0. 그리고 아까 c가 마이너스 4a라고 했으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4a. 그러면은 마이너스 3a 플러스 3은 0, a는 1, a가 1 나오고 a가 1 나왔으니까 c는 마이너스 4. 자, 이거 다 곱해주면 플러스 16이 되어서 답은 5번입니다. 9번. 모든 모서리의 길이합이 60인 직육면체에서 AF제곱, FC제곱, CA제곱의 합이 154일 때 겉넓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여기 EF의 길이를 뭐 A, FG의 길이를 B, GC의 길이를 C라고 한다면 모든 모서리는 지금 A가 4개 있고요. B도 4개 있고 C도 4개 있으니까 4, A, B, C 얘가 60이란 얘기고, 따라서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15입니다. 자, 그 다음에 AF의 제곱은 우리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여기가 A, 여기가 C니까 AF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C제곱. 자, A제곱 더하기 C제곱 되고요. 그 다음에 FC의 제곱은 여기 직각삼각형에서 B제곱 더하기 C제곱. 그 다음에 CA제곱은 여기가 A, 여기가 B니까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빗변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따라서 A제곱 2개, B제곱 2개, C제곱 2개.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2 나눠주면은 77입니다. 자, 겉넓이는 여기 앞면의 넓이는 AC가 되겠죠. 저기 뒷면도 AC. 그 다음에 여기 옆면은 BC. 여기 이쪽 옆면도 BC. 여기 위에 뚜껑도 계산해보면 여기가 A, 여기가 B니까 AB. 여기 밑면도 AB. AB 더하기 BC 더하기 CA가 두 개씩 있으니까 겉넓이는 2AB, BC, CA가 되겠죠. 겉넓이는. 자, 이 값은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에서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을 빼준 값이므로 15의 제곱 빼기 77 계산해주면 되겠죠. 15의 제곱은 225. 그러면은 148이 나와서 답은 2번입니다. 10번. 이 다항식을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로 나누는 과정이다. A, B, C, D의 곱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먼저 곱해주면 bx세제곱, bx세제곱, 그 다음에 bx제곱 더하기 여기가 bx 이렇게 나오겠죠. 근데 지금 뺄셈을 했을 때 여기 지워졌으니까 여기가 2x 세제곱이란 얘기고, 따라서 b가 2란 얘기가 되겠죠. 다시 여기 b는 따라서 2입니다. 그럼 여기가 2x 세제곱 2x 제곱 더하기 2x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4x 제곱에서 이제 2x 제곱 빼면은 여기 2x 제곱, 여기는 a 마이너스 2x 그리고 2 마이너스 2 내려오면 이렇게 계산되겠네요. 이때 요번에는 이제 이렇게 곱해가지고 여기 써줄 건데, 곱해서 cx 제곱인데 여기 지워지고 없어졌으니까 c도 2라는 얘기겠네요. 자, c도 2입니다. 그러면은 요 곱해주면 2x 제곱 2x 플러스 2가 나오겠네요. 빼주면 a 마이너스 2에서 2를 빼주면 a 마이너스 4x가 되겠죠. a 마이너스 4x. 그 다음에 마이너스 2에서 2를 빼주면 마이너스 4. 자, 얘가 이제 마이너스 7x 플러스 d니까 a 마이너스 4가 마이너스 7, a는 마이너스 3이고 d는 마이너스 4가 되네요. 따라서 a, b, c, d 다 곱해주면 이렇게 곱하면 12, 이렇게 곱하면 4, 곱해주면 답은 4번에 48입니다.
11번 모든 실수 x에 대해 다음이 성립할 때 ab 더하기 cd의 값을 구하시오. 자, 얘를 x-1로 나누면 되겠죠. 저기를 x-1로 이렇게 묶어주면 a배의 x-1 제곱 b x-1 플러스 c 한 다음에 d가 남으니까 이 d는 x-1로 나눌 때 나머지입니다. 자, 그러니까 얘를 조립제법을 쓰면 1로 시작해서 1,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해주면 얘가 d라는 얘기죠. 그리고 이 부분이 정확히 이렇게 표현됩니다. 근데 이 부분도 지금 x-1로 또 묶어내주면 a배의 x-1 플러스 b까지 묶이고 플러스 c 이렇게 되겠죠. 자, 이 부분을 x-1로 나누면 나머지가 또 c라는 얘기가 되니까 조립제법을 또 연거퍼 시행하면 되겠습니다. 자, 얘가 c라는 얘기고, 그러면 이 부분이 또 이렇게 나타내어지는 거고, 얘는 뭐 그냥 전개를 할까요? 얘는 ax-a 플러스 b인데 a가 1이고 얘가 뭐 0이니까 a가 1, a가 1이면 b도 1, c는 마이너스 3, d는 마이너스 2. 그래서 1 곱하기 1 플러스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2 해주면 1 더하기 6 해서 답은 2번에 7입니다. 12번 다항식 fx에 대하여 fx 플러스 1을 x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가 b고 fx 마이너스 1을 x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가 3일 때 다음을 x 마이너스 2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라. 자, f에 x 플러스 1을 x 플러스 1로 나눈 몫이 있을 거고 나머지를 b라고 그랬네요. 여기다 마이너스 1씩 대입해보면 f에 마이너스 1 대입해보면 f에 0이 b가 나옵니다. 근데 여기다 0 대입해보면 f0은 3이죠. B가 3이라는 결과가 나왔고, 이번에 f의 x-1을 x 플러스 1로 나누었을 때 분명히 몫이 있을 거고요. 나머지가 3이라고 그랬네요. 그럼 여기다가 이제 또 마이너스 1 대입해보면 f의 마이너스 2는 또 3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다가 마이너스 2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8 다음에 4a 마이너스 2 대입하면 4 플러스 3, 4a 마이너스 8 플러스 7 마이너스 1. 그러면은 이항에서 계산해보면 4a가 4가 나오니까 a는 1 나오네요. A가 1, b가 2 나왔고, 그러면 f의 x 플러스 a 플러스 b를 x 마이너스 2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라. F의 x 플러스 a랑 b랑 더해주면 4네요. 얘를 x 마이너스 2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라 했는데 몫이 있을 거고 1차식이니까 나머지는 상수. 양쪽에다 x에 2를 대입해주면 f의 6은 2 대입하면 날아가고 나머지 r. 아, 역시 나머지는 f6입니다. 그럼 f6은 여기다 6 대입하면 6의 세제곱, a는 1이었고 6의 제곱 6 플러스 3. 6의 세제곱은 36 곱하기 6 하면은 216이죠. 216 더하기 36 빼기 12 더하기 5, 3. 252에서 12 빼면 240, 3 더해주면 답은 3번에 243입니다.